네, 안녕하십니까. 강사 이윤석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사고별 치료비 청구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업무를 하다 보면 질문들이 많이 오세요. 뭐 교통사고는 당연히 지불보증이 되니까 치료비 관련해서 질문이 좀 적은 편인데, 뭐 자전거에 다쳤는데 일배책 처리를 하고 있다. 근데 보험회사에서 지불보증 안 해준다. 내 옆에 누워있는 사람은 자동차 사고인데 지불보증 해주는데 난 왜 안 해주느냐, 이렇게 따지듯이 전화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사고 유형별로 치료비가 어떻게 청구가 되고 어떻게 처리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교통사고 치료비 지불 절차를 알 수 있다. 자, 교통사고 지불보증 당연히 해줘야죠. 근데 어떤 법규를 근거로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제대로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불보증 절차에 대해서 법규를 근거로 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배상책임보험에서 치료비 지불 절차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배상책임보험에서도 지불보증을 당연히 요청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지불보증 요청이 안 된다면은 치료비가 없을 때 어떤 식으로 구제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 교통사고라든가 산재사고, 일반 배상책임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실손보험이 또 있는 경우가 있죠. 제2의 국민건강보험, 실손보험이 있을 때 이 교통사고 처리되면 실손보험 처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산재사고 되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 일반 배책도 실손보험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교통사고에 있어서 치료비 지불 절차예요. 그래서 지불보증이라고 하는 제도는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제12조에 있는데, 보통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가 될 경우에는 자배법이 우선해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배법 제12조에서는 자동차 보험 진료수가의 청구 및 지급이라는 항목이 있고, 여기서는 이런 플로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플로우의 구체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환자가 교통사고가 발생해가지고 의료기관에 입실을 하죠. 입실하게 되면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막 해주고 의료비를 청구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자동차 보험회사에다 청구를 했어요. 청구하게 되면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진료비를 심사해서 줄 건지 말 건지 병원이랑 실랑이를 많이 했었는데, 이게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는 자동차 보험회사가 아니라 진료비의 적정성 평가를 제3의 전문심사기관에서 평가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전문심사기관은 심평원이라고 하는 데서 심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의료기관에서는 의료비가 발생, 교통사고 환자에 대한 의료비는 심평원에 올렸을 때 심평원에서 받아보고, 이거는 교통사고, 이거는 건강보험 처리해라 라고 분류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처리가 돌아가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이 내용입니다. 교통사고로 입원을 했는데 병원에서 건강보험 처리하라고 합니다. 나는 교통사고 환자인데 왜 건강보험 처리를 해야 되죠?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 내용과 관련해서 어떤 그런 요구가 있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런 경우에요. 병원에서 뭐 300만 원에 보통 치료가 되는데 진료비가 한 500만 원 나와버렸을 경우에는 건강보험관리공단에다가 청구를 했을 때 위에 심사평가 잘라버리죠. 여기 300만 원이면 충분했는데 무슨 500만 원씩이나 청구했냐, 300만 원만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200만 원은 병원에서 이제 뒤집어 써야 되는 게 되다 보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약간 위태위태 아리까리하다 싶으면은 환자분한테 일단 부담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질문을 받았을 때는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돼요. 자, 자배법 제12조 5항에서는요. 의료기관은 자동차 보험 진료 수가를 청구할 수 있는 경우에는 환자에게 진료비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환자가 교통사고가 발생했고 교통사고로 인한 상해가 명확하다면 그에 대한 치료비를 자동차 보험 진료 수가에 따라서 청구할 수 있고, 이 경우에 교통사고 환자에게는 진료비를 개인적으로 내라, 건강보험 처리해달라고 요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만약에 병원에서 환자한테 건강보험 처리하십시오라고 얘기한다면 교통사고로 인한 게 명확하다는 전제하에서는 당연히 자배법 12조 5항에 따라서 의료기관은 피해자한테 진료비를 청구할 수 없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법규 위반이다라고 분명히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통사고를 떠나서 이제는 배상책임보험에 있어서 치료비 지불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통사고는 제가 자배법에 따라서 지불보증 제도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배상책임보험은 배상책임보험법이 있을까요? 정답은 no, 없습니다. 배상책임보험은요, 그냥 배상책임보험법이 있는 게 아니고 가해자의 어떤 민법이든 뭐 기타 법령에 따른 배상책임을 담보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따로 관련된 배상책임보험법은 없어요. 없다 보니까 당연히 지불보증에 대한 어떤 제도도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피해자분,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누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 날 쳤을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병원에 누워있을 때 발생하는 치료비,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뭐 웨이크보드를 타다가 다쳤어요. 그러면은 다쳐가지고 누워있을 때, 수상스키 타다가 업체의 과실로 다쳤어요. 누워있을 때 이때 발생하는 배상책임보험과 관련된 치료비는 우선 내가 부담을 해야 돼요. 병원에 낸 다음에 그 영수증을 갖다가 보험회사에 청구하면은 내 과실을 뺀 나머지 치료비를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배상책임보험에서는 치료비 지불 절차가 돌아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뭐 한 가지 또 질문이 생길 수가 있겠죠. 병원비가 1,000만 원 발생했어요. 근데 뭐 1,000만 원이라는 큰 돈이 없다 보니까 피해자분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죠. 어떻게 치료비를 땡겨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배상책임보험 표준약관 7조 1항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요. 1항의 내용에 보시면은 지급할 보험금이 결정되기 전이라도 피보험자의 청구가 있을 때에는 회사가 추정한 보험금의 50%를 가지급 보험금으로 지급한다. 언제? 7일 내에 지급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조항을 근거로 해서 가지급 보험금을 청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 제가 만약에 사고가 나서 누워있는데 치료비가 1,000만 원 나왔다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아니 치료비 못 줍니다. 보통 이렇게 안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도 무슨 소리입니까? 표준약관 7조 1항에 따라서 가지급 보험금을 주게 돼 있으니까 1,000만 원의 50%인 500만 원까지는 빨리 주십시오라고 여러분들 고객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자, 어떤 사례였냐면요. 길을 지나가다가 자전거에 충격을 당했어요. 근데 이 경우에 가해자한테 치료비를 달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차피 내가 보장을 하고 아니면 가지급 보험금이라 청구를 했는데 가해자가 이리저리 쏙쏙 피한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 결국 병원에서는 빨리 진료비 내라고 하니까 건강보험으로 처리해달라고 해서 일단 내 부담금을 줄여야 되니까 건강보험 처리를 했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결국 치료비가 건강보험으로 처리가 됐고 나중에 보험회사랑 배상책임보험 합의를 보게 됐을 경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구상이죠. 구상. 원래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는요, 건강보험 처리를 할 수 있는 게 배상 의무자가 있는 사고에 대해서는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배상 의무자가 그 치료비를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안 해줘야 되는 배상 의무자가 있는 사고에 대해서 건강보험 처리가 됐으니까 나중에 여기에 대해서 일반 수가하고 비교해서 구상 청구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물론 피해자한테 들어갈 수도 있고 가해자한테 들어갈 수도 있는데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보험 처리 시 합의 후라면 피해자에게 구상권이 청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분이 독박을 쓸 수 있거든요. 뭐 합의금 조금 받고 건강보험 처리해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건강보험 구상권 행사됐을 경우에는 일반 수가로 적용이 되게 되면 건강보험보다 진료수가가 훨씬 높아요. 그럼 그 차이만큼을 건강보험에서 환수 조치를 받게 되면은 내 보상금에서 이 돈을 뺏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합의를 보시기 전에, 반드시 합의를 보시기 전에 피해자분의 주소지 관할 건강보험관리공단에 가셔가지고 이러이러한 사고가 있는데 건강보험 처리 중이다. 근데 일반 수가로 적용했을 때 내 토탈 치료비가 얼마가 나올지 산정을 해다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 공단에서 주소지 관할 공단에서는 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수가하고 내가 건강보험 적용했던 거하고 차익만큼을 가해자한테 연락해서 받아야 되겠죠. 받아둬야지 나중에 구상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돈을 줘버리면 되는 문제니까요. 그럼 두 번째 문제, 건강보험 처리 시 두 번째 문제인데요. 만약에 가해자한테 구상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보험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합의를 보면서 자, 가해자한테 구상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일반 수가가 적용된 부분만큼은 가해자가 환수를 해야 됩니다. 환수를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피해자한테 주는 합의금에서 상계하고 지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구조가 잘 이해 안 되실 거예요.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 얘기하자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가해자 측에 대해서 구상이 들어올 수 있는 치료비만큼은 상계하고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만약에 보험사에서 얘기했다면 웬열 2013 가단 518567이라는 판례에 적어두셨다가 이 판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판례에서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똑같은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가해자한테 일반 수가에 따른 치료비 구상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걸 상계하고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판결에서는 무슨 소리냐, 구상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구상이 들어올 거라는 예측만으로는 피해자한테 지급하는 합의금에서 이 해당 금액을 상계할 수 없다라는 판례가 있기 때문에 그 판례를 가지고 주장하시면 보험사에서 마지못한 듯 상계 안 하고 합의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배상책임보험까지 알아보셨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실손보험하고 타 보험 간 치료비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건 어떤 문제냐? 교통사고 발생하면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치료비를 주죠. 산재사고 발생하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치료비를 줍니다. 이 경우에도 내가 실손보험이 있을 경우에는 실손보험에서도 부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대부분 교통사고하고 산재사고 적용되면 실손보험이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잘못된 정보죠. 2009년 10월 1일 표준화 약관부터는요, 교통사고하고 산재사고 적용된다 하더라도 내가 그 외에 실제로 부담한 의료비가 있었을 경우에는 내가 부담한 의료비의 40%를 주게 돼 있고, 2016년 1월 1일 개정약관부터는요, 교통사고, 산재사고 적용됐을 경우에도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본인 부담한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본인 부담 의료비의 80% 또는 선택형 90%까지 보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본인 부담 의료비라고 하는 단서 조항이 중요하죠. 그래서 본인 부담 의료비라고 하는 단서 조항이 중요하고, 이 본인 부담 의료비가 없으면은 보상할 게 없지만 있으면은 80% 또는 90%를 줘야 됩니다. 이 내용은 표준약관 4조 3항 9호에 있습니다. 그다음 배상책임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보상이 되느냐? 건강보험 미적용 사고로 보기 때문에 본인이 실제로 부담한 금액의 40%를 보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손보험도 교통 산재사고 발생했을 경우에도 내 본인 부담 의료비는 있을 경우에 실손보험에서 보상을 하고 있다는 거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핵심 정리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교통사고 치료비는 지불보증 처리가 가능하다. 자배법을 근거로 해서. 두 번째, 배상책임보험의 경우에는 선지불하고 후 보험에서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사정이 어려울 경우에는 가지급보험금을 통해서 50%까지 보존을 미리 받을 수 있다. 그럼 세 번째, 실손보험하고 산재나 교통사고가 경합했을 경우에는 표준형은 80%, 선택형은 90%까지 본인 부담 의료비를 보상을 하고 있고, 그 외에 건강보험이 미적용된 사고에 대해서는 40%까지 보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분들이랑 어떤 사고에 대한 그 문의가 들어왔을 때 이런 근거 조항에 따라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그 다음에 어떤 뭐 새로운 어떤 영업 분야를 파고드는 거는 또 여러분들의 스킬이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